이런 기술 창업을 뭐 교육받는 분들이나 현재 있는 이제 기술자 분들이나 진짜 많이 하는 질문이 돈 버는 방법. 이 세 가지만 알면 제가 봤을 때는 돈 버는 건 아주 쉽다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으랏차차 특공단 박재영입니다. 일단 오늘 하고 싶은 말이 크게 제목으로 따지자면 돈 버는 방법인 것 같아요. 또 크게 카테고리로 나누면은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아이템, 첫 번째 아이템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 그걸 고객한테 어떻게 연결시켜서 판매까지 이루어지게 할 것이냐, 그게 또 있어야 되고, 이 두 가지가 있으면 이제 고객한테 가겠죠. 근데 고객한테 이제 설명을 하려면 내가 그 아이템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잘 알고 있어야지 고객한테 설명도 되고 어떤 계획을 가지고 이 작업을 할 건지가 계획이 세워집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 세 가지만 알면 제가 봤을 때는 돈 버는 건 아주 쉽다고 봅니다. 기술 창업을 뭐 교육받는 분들이나 기술자 분들이나 진짜 많이 하는 질문이 이 아이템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박수 좀 쳐주십시오. <laughs> 내가 뭔가를 팔아야 되잖아요. 그 뭔가의 아이템을 혹시 PD님은 어떻게 찾을 생각을 하시나요?
인터넷에 한번
인터넷. 그리고 또 생각나는 게 있나요? 혹시 대표님은?
막막할 때는 약간 인터넷에.
그쵸. 굉장히 헷갈리시죠? 그리고 인터넷으로 찾으면은 이제 업체 하나하나는 나와요. 이 업체를 뭐 또 찾아가던가 다 하나하나 전화를 해보던가 되게 수고스러움이 엄청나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 한 개의 업체를 만약 찾아냈다, 갑자기 전화해서 물어봤을 때 귀찮아하지 않을 것이냐, 이 사람 뭔데 막 이렇게까지 물어봐 하면서 이제 불친절한 업체도 있을 것이고 당연히 친절한 업체도 많겠지만, 그래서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이렇게 찾아보다가 그 다음 생각을 하는 게 자기가 발명을 하려고 해요. 발명. 진짜 어려워요. 솔직히 발명이란 게 뭔가 하나를 발명할 정도가 되면은 이런 고민에 대해서 하고 있지 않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직 공부도 덜 된 상태인데 어떻게 발명이 되냐 이거예요. 그래서 발명이 아니라 이제 발견을 해야 됩니다. 발견. 완제품으로 만들어진 것을 발견을 해내는 일을 해야 됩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그럼 자, 발견은 어떻게 할까요?
대표님 하는 거 이렇게 염탐을 <laughs>
아, 서당계 3년? <laughs> 아닙니다. 뭐 이것도 좋은 방법인데 지금부터 제가 아이템을 발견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건축 박람회. 이게 포인트입니다. 박람회가 열리는 데가 어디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어디서 열리는지? 킨텍스? 일산, 뭐 수원, 뭐 부산. 네, 되게 큰 데서 많이 열리죠.
대구도 좀 넣어주십시오.
아, 죄송합니다. 대구.
대구에 계신 분들은 <laughs> 대구에 있는 박람회를 꼭 가시면 좋겠습니다.
건축박람회는 어떤
가장 유명한 거는 코리아빌드가 이제 가장 큰 박람회예요. 근데 그게 이제 일산에서도 개최할 때가 있고 코엑스에서 개최할 때가 있고, 근데 아마도 24년도에는 코엑스에서 7월에 아마도 열릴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7월 박람회를 꼭 가시길 바랍니다. 이런 데서 열리는 건축 박람회를 꼭 가야 돼요. 왜 가야 되냐, 왜? 아까 말한 것처럼 박람회는 많은 업체들이 자기를 선보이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나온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친절해요. 일단 첫 번째로 자기를 알리기 위해서 나왔기 때문에 내가 하나의 질문만 던져도 10가지 대답을 해줍니다. 그리고 카탈로그, 그리고 샘플, 시연도 있었어요. 시연. 이런 것들을 다 준비를 해서 나옵니다. 엄청 좋죠. 자, 이제 박람회라는 힌트를 줬어요, 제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즐겨.
아, 즐겨.
아, 나만 알아들으면.
즐겨. 대표님은 박람회에 만약 갔다. 뭐부터 하실 건가요?
목차 구성 이런 거.
<laughs> 목차 즐겨.
맞습니다. 목차 즐겨가 맞습니다. 박람회는 지도가 있어요. 그 지도에는 이제 업체명들이 다 어디에 있는지, 업체명이 뭔지 다 써 있습니다. 사전에 이제 내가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회사에 이제 보러 갈 건지를 지도에서 저는 체크를 합니다. 미리 체크해놔야지 그냥 무자비하게 돌면은 시간 낭비가 엄청 심해요. 그래서 꼭 지도에서 제가 보고 싶은 업체를 체크를 해두고 가면은 효율적입니다. 체크한 업체에 갔어요. 이제 뭘 해야 될까요?
카탈로그를
명함을 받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제 이 힌트를 드리니까 정답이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점점. 저 같은 경우는 박람회에 한번 가잖아요. 보통 평균적으로 50업체 전후로는 카탈로그를 받아오는 것 같아요. 명함과. 이러면은 50개라는 게 어마무시한 거예요. 한 업체당 아이템이 만약에 10개씩 가지고 있다. 그럼 50업체면은 500개예요. 500개. 내가 하루 갔을 뿐인데 순식간에 500개의 아이템을 다루는 업체를 만나고 온 거예요. 엄청나죠? 인터넷으로 만약 500개를 찾아내려면 이게 쉬울까요? 거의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자, 2번. 카탈로그랑 명함을 받아왔잖아요. 이제 이걸 가지고 뭘 해야 될까요?
분석
분석. 자, 분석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독을 해야겠죠.
분석, 정독. 이제 보통 카탈로그를 보면은 이제 제품의 사양이나 이제 어떤 제품이 있는지 정도 사진과 이제 글귀가 적혀 있어요. 근데 가격까지는 안 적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업체에 전화를 합니다. 전화를 해서 분석을 해야 돼요. 분석. 이제 업체 담당자한테 가격과 시공과 뭐 이런 여러 가지 사항들을 얘기를 듣습니다. 물어보고, 그러고 카탈로그에 다 적어요. 그러면 내 무기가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그러고 언제든지 필요한 날이 오면 이제 꺼내 씁니다. 다 적어놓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견적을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시공을 불러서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이게 하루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지금. <laughs> 하루 만에 이게 생기는 거예요, 이게. 엄청나죠? 이제 시야가 넓어질 거예요, 이걸 하는 순간. 그럼 PD님은 죽을 때까지 하고 싶으세요, 혹시?
일 안 하고 돈 벌고 싶어.
그렇죠. 힘든 일을 저는 죽을 때까지 하고 싶진 않아요, 진짜로. 좀 더 몸이 편하게 일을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시공자가 아니라 기획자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